안녕하시죠? 원시인오빠입니다. <clears throat> 여기 보면 인생이란 <laughs> 누구를 만나느냐에 따라서 인생이 바뀔 수도 있고 이렇게 될 수도 있고 저렇게 될 수도 있다. 그리고 이제 여기 또 여러 가지 말이 많이 나오네요. 근데 이것은 이제 직접 이 친구가 <clears throat> 붓글씨와 서예 그리고 전통 그 한국 민속 그림 이런 걸 많이 그리는 분이십니다. 근데 왜 친구라고 불렀냐면은 제가 이제 지금 해방둥이에요. 제가 나이가 이제 해방둥입니다. 그리고 또 5월 달에 태어났기 때문에 <laughs> 일제치하에 있었다고 말할 수 있죠. 웃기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전에 제가 어렸을 때 한참 젊은 시절에 이대입구 앞에서 만화가 촌입니다. 그때 이대입구가 만화가 촌인데 그 만화가 촌에서 이 양반 나도 그때 만화를 그렸고 이 양반도 만화를 그렸지만 우린 서로 모르고 지냈죠. 그냥 만화를 그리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저도 그때 거기서 만화를 그렸죠. 근데 별로 저는 이름이 없었고 이 양반도 그냥 그럭저럭 만화를 그렸던 것 같아요. 그러면 지금 와서 왜 어떻게 알게 됐느냐? 참 인생이란 참 재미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분, 이 친구라 그럴 수도 있고 이분도 이제 저와 나이가 같다 보니까 또 수염을 좀 기르시는 편이네요. 저는 수염을 길러보려고 해봤는데 저는 수염 기르면 안 어울려요. 전에 한번 수염을 길러본 적이 있는데 완전히 무슨 간신 수염이 돼요, 저는. 그래서 포기했습니다. <laughs> 좀 멋있게 수염이 나야 되는데 간신 같아요. 네, 그래가지고 포기 안 하기로 했어요. 그냥 에이, 저는 수염 안 기르기로. 왜냐면 제 친구 중에는 수염이 멋있게 자랐는데 그 부러웠어요. 그게 젊었을 때는. 그래가지고 아, 나도 그 수염을 길러보자 그랬는데 수염이 길러보니까 완전히 그 간신 같아가지고 안 기르기로 했습니다. 아니요, 엉뚱한 얘기를 또 했네요. 이분이 이제 그 당시 이대입구에서 만화를 그렸고 저도 만화를 그렸지만 그 당시는 우리 서로 모르고 지냈지요. 근데 지금 어떻게 알게 됐느냐? 제 친구 하나가 파주에 살지요. 파주에서 있고 저는 가끔가다 파주에 자주 놀러 갑니다. 가끔씩 시간 생기면 놀러 가는 친구. 그 친구도 가끔씩 저를 찾아옵니다. 근데 그 친구가 어느 날 갑자기, 어느 날이 아니라 어저께군요. 귀한 친구를 만났으니까 빨리 와라. 소개해 주겠다. 그래서 이제 갔지요. 저녁 때, 점심 때쯤 갔어요. 갔는데 이분을 만나게 됐어요. 만나서 그 얘기를 하다 하다 보니까, 아, 옛날에 이대 입구에서 같이 만화도 그렸고, 다만 우린 그때 친하지도 않았고 그냥 본 적이 있는지 없는지조차 기억이 안 납니다. 그런데 이제 그 친구하고는, 지금 파주에 있는 친구하고는 상당히 친해가지고 여기 왔다 갔다 하고 그랬었던 것 같아요. <laughs> 그러면 옛날에 그때 저기 이대 입구에서 이분과 내가 같은 곳에서 만화와 같은 만화를 그리고 그랬을 때 친했었더라면 지금의 우리 상태가 어떻게 변했을까? 참 알 수가 없죠. 그래서 사람을 어떻게 만나느냐에 따라서 인생도 변할 수 있다라는 말은 이분이, 이 친구가, 이분이라고 해도 되고 이 친구라고 해도 되는데, 이 친구가 글로 쓴 건데 왜 그때는 우리가 모르고 지냈을까? <laughs> 혹시 알고 지냈더라면 지금의 환경이 바뀌지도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참 사람이 그래요. 왜 그때는 모르다가 이제 와서 알게 했을까요? <laughs> 참 인생이란 게 어떻게 변화. 그 당시에 우리가 어떤 인생이 변했다면 지금도 많이 변했겠죠. 다시 바꿔질 수 없는 거니까. 그리고 그 당시에 모르고 그냥 지냈는데 이제 와서 알게 됐다. 참 신기한 일입니다. 그럼 여기서 또 진하게 들어가 보죠. 아, 이건 진한 게 아니네요. 굵은 거로 들어가 봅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제 이분과 좀 이 친구라고 이제 해도 되겠죠. 동갑내기니까요. 다 동갑내기. 해방둥입니다. 해방둥이. 이마에 주름이 좀 많이 있는데 일부러 뺐습니다. 빼기로 했고요. 주름도 될 수 있으면 빼는 게 좋죠. 우리 나이 먹은 사람들 주름 나는 거 많이 안 좋아합니다. <laughs> 예.
딱 이렇게 그리니까 멋있네요. 나이 좀 들어 보이고 작가 같은 기분이 들죠. 서예 작가. 붓글씨를 아주 재미나게 잘 씁니다. 특히 한문 같은 걸 딱 했는데 하나 배우긴 배웠었어요. 하늘 천자에다가 그래서 뭐 잠깐 얘기하다 보면 하늘 천자죠. 하늘 천자인데 여기다가 하나 여기 하늘 천자인데 하늘로 뚫지 못해, 하늘을 뚫지 못했는데 여기를 이렇게 뚫어버리면 하늘천에서 하나를 그 하늘을 뚫으면 아비부자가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하늘천은 하늘을 못 뚫고 그냥 하늘이지만 하늘을 뚫는 것은 아버지다. 아버지 부. 요거 하나 배웠습니다. <laughs> 이 친구한테 어저께 바로 배웠어요. 근데 바로 제가 써먹습니다. 그리고 지금 또 바로 써먹는 게 하나 있어요. 인생의 사람을 만날 때 어떤 사람을 만나느냐에 따라서 인생도 변할 수 있다. 예. 맞는 얘기예요. 저 그때 이 양반하고 친했더라면 지금 어떻게 됐을지 변했을 거예요. 그런데 그때는 같이 같은 곳에 있었는데도 그냥 모르고 지냈어요. 그때 이대입구 만화가촌에는 만화가들이 엄청 많았었어요. 그 당시에. 예. 뭐 유명한 사람들 많았죠. 사람들 잘 아는 이종진, 철인 28호, 라이파이 뭐 이런 거 한참 유행할 때 <laughs> 그때 저는 이제 그 아주 뭐라 그러죠? 이름 없는 만화가로 맨날 그려봤자 히트도 못 치고 남 저기 좋은 일만 시켜주고 그랬었죠. 저는 그때 만화를 좀 그 당시에 맞게끔 그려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고 사실, 극사실 만화를 그리다 보니까 시간만 많이 걸렸죠. 시간만 많이 걸리고 그래서 저는 그냥 만화를 포기하고 모 종교단체에서 사용한 창세기라는 그 성경에 관한 삽화를 그린 적이 있고요. 그리고 나중에는 이제 공군본부 삽화 이런 거를 한 적이 있습니다. 그 만화를 그만뒀죠. 실력이 딸렸기 때문이죠. 그림 자체도 상당히 달랐어요. 그래가지고 인기를 못 받습니다. 예. 자, 그럼 여기서 이분께 짠짠짠 해서 광나게 해야죠. 짠짠짠 짠짠짠 짠짠짠. 예, 보통 사람은 넘습니다. 사인도 들어갑니다.
짱구야, 오늘 며칠?
오늘은 9월 18일 토요일입니다.
9월 18일 토요일. 내일이 일요일이네요. 네, 21년이고요. 자, 명절날이 21일인가 그럴 거예요. 저는 명절날 서울역 그 뒤에 쪽방촌이라고 하는 데가 있어요. 쪽방촌 잘 아시죠? 거기에 페인트 칠하는 봉사활동하러 갑니다. 남들 추석 때 전 특별히 갈 곳이 없어요. 그래서 그런 때 좋은 거를 생각해냈지요. 그래가지고 쪽방촌에 가서 행복 나누기 그 클럽에 가서 페인트 작업을 이쁘게 칠해줄 것을 갈 겁니다. 자, 그럼 구독, 좋아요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